제칠십팔 회 칸 국제영화제 학생 부문에서 일 등상을 받았습니다. 허가영 감독님. 네. 그래서 첫 여름이란 작품으로 수상하셨습니다. 그리고 최근 프랑스 문화예술공로 훈장 꼬망데르를 받은 너무나 잘 아시지만 조수미 성악가님. 네, 그리고 미국 토니상에서 무려 육관왕에 빛나는 어쩌면 해피엔딩의 박천휴 작가님. 그리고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의 김원석 감독님. 대한민국 남자 무용수 최초로 로잔 발레 콩쿠르에서 저 사진이죠. 네, 우승한 박윤재 발레리노님. 네. 그리고 저희 예술가 먼저 소개하기로 했으니까 김혜경 여사님. <laughs> 네, 네, 그리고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